브루스 윌리스가 일본 자동차를 광고했지. 그 차입니다. 브루스 윌리스 다이하드 선생님이 광고하신 차예요.
일본 구급차 몇 번?
그
일일구, 일일구. 소방, 소방관분, 그리고 구급차는 일일구. 예, 그러니까 제가 사고 나면, 아, 전화해 주세요.
츄미코 차에 가서 시동을 걸어봐요.
시동?
음, 엔진.
응.
잘 할 거야. 예, 걱정하지 마요. 예. 오,
아, 워셔 퓨퓨 어떻게 해요?
왜요? 어?
워셔 퓨퓨.
어?
워셔 퓨퓨.
왼쪽을 앞으로 당기세요.
오!
아, 츄미코, 츄미코, 이거 운전할 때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는 거 알죠?
이거죠?
어, 사이드 브레이크.
이거.
빡시게 내려야 됩니다.
응?
어, 그렇죠. 자. 오케이.
자, 저는 지금부터 너무 오랜만에 차 운전하니까 말을 못해요. 아, 왔어, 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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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사이드 브레이크, 어? 자, 에? 사, 사, 사이, 에? 사이드 브레이크, 응? 어? 오산 사이드 브레이크 안 돼요, 이거. 응? 아, 움직여. 잠깐. 오상! 사이드 브레이크 오리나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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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지금 P니까, 바크. 뒤, 뒤는 없습니다. 오케이. 어? 어? 아, 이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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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왜, 왜?
지금, 지금 마크 아니었어.
츄미코.
뉴트럴이었어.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자, 다시 한번. 이, 이 소리, 소리 필요하네. 이거, 이거 마크, 마크. 자. 오, 움직여요, 움직여요. 뭐야, 이 소리. 아, 뒤도, 뒤도 와이파 있네. 응.
어, 저, 아이, 할 수 있습니다.
심해지방령님께서 쿠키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쓰지 마.
추센세 후까시 잡아서 오상 놀라버렸잖어.
예, 감사합니다. 심해지만. 자, 갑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자, 스톱. 그리고 오른쪽, 왼쪽 없습니다. 갑니다. 오, 오. <laughs> 자, 여기도 스톱 해야 되네. 스톱, 스톱. 어, 아, 이거 윙, 윙크, 윙크 해야 돼서 아까도. 자, 지금 윙크 오른쪽 왼쪽 없습니다. 자, 갑니다. 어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직진하면 도착합니다. 어, 지금 삼십 킬로미터. 괜찮죠? 시골이니까 지금 삼십 킬로미터, 어, 삼십 킬로미터 이상 위험하니까 못 돼요. 오, 괜찮네. 할 수 있네. 자, 삼 분 더 필요 없어요. 바, 바로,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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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입니다. 자, 윙카. 주 스피드 이렇게 하고, 자, 왼쪽에, 예, 여기입니다. 오, 오, 일단, 일단, 이슈. 일단 스톱. 파킹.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아야, 오케이. 아야, 신호가 못다. 아, 죽, 죽을 것 같았습니다. 자, 라이트, 어떡해? 라이트 이거, 이거? 어, 아니네. 라이, 라이트? 라이트, 어디? 사이드 브레이크, 오케이. 이제 도, 드라이브. 갑니다. 오, 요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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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오. 이거, 여기 갈 수 있어요? 지, 지금 진짜 뭐 라이트, 아, 라이트 있네? 요시오. 윙카, 오른쪽.
어, 차가, 차가 와요. 기다려, 기다려. 자, 어, 어떡해. 잠깐만요. 왼, 왼쪽도 차가 왔습니다. 잠깐만요. 못 가요. 아직 못 갑니다. 아, 잠깐만, 오른쪽 또, 또, 또 왔어, 또 왔어. 아, 지금 갈 수 있었어? 갈 수 있었어? 안 되네. 잠깐만요. 아, 갈 수 있었네. <laughs> 자, 아저씨가 와주셨습니다. 제가 안 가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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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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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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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laughs> 아, 위험하다. 아, 성, 성 안 보여요. 아니, 반, 반이가, 예, 성 안 보여요. 어, 위험하다, 이거. 아, 스피드, 오, 사십 킬로미터에서 위험하다, 위험하다.